자, 이번에 LG 한번 가보면 LG 영구결번이 3명. 일단 첫 번째로 이제 41은 김용수. 사실 난 김용수 던진 거 본 적이 없긴 해. 없긴 한데 영상으로만 본 게 단데 키가 되게 작으시더라고. 아주 173인데 전성기 때 그 40 중반 지리는 포크볼. 볼 지리긴 해. 보면 영상 보면 볼 지리긴 해. 근데 기록도 개박이네 진짜. 근데 KBO 최초로 200세이브 100승. 이때는 선발 중간 마무리 뭐 이런 개념이 없으니까 그냥 에이스가 다 던지는 느낌. 그러니까 이런 기록이 나왔지. 그래서 제일 레전드인 게 지금 영구결번 3명 중에서 유일하게 한국 시리즈 우승. 진짜 레전드지. 그리고 진짜 더 레전드인 게 38살에 18승 한 게 미친 것 같아. LG 팬들은 진짜 옛날부터 LG 팬들은 싫어할 수가 없지 않을까? 38살에 18승이야. 이게 말이 되나? 28살도 아니고 38살에? 진짜 심 레전드. 41번 10인정. 그 다음에 이제 이병규 9번 적토마. 그냥 이병규는 멋있어. 그냥 남자가 봐도 약간 피지컬도 멋있고 외모도 멋있고 야구하는 것도 멋있고 타석에 들어가면 일단 아우라가 느껴지잖아. TV로만 봐도 느껴지는데 마운드에서 투수들은 어떻겠냐고. 근데 뭐 기록은 보면 뭐 기록은 말해 뭐해. 일단 통산 타율 3할 1푼 1리야. 타격은 뭐 그냥 레전드고, 그리고 일단 잠실을 쓰면서 홈런 30개 친 게 진짜 리스펙이지 이건. 그 도루도 20개 3시즌이나 하고, 그리고 일단 30, 30 한 게 그냥 말이 안 돼. 그냥 이건 심 레전드야. 기록만 보면 심 레전드고 그냥 LG 그 자체고, 물론 일본 갔다 왔지만 다시 LG 와서 그냥 LG 레전드. 그리고 지도자라도 다시 LG 와서 그냥 LG 그 자체, 쌍둥이 그 자체. 토마 너무 멋있어. 그다음 박용택. 박용택은 뭐 그냥 손아섭 이전에 최다 안타는 박용택이잖아. 사실 안타하면 박용택인데 2기로 끝났어 사실. 안타를 어떻게 2500개를 쳐. 안타를 2500개 친 사람이야. 나는 꾸준한 거를 더 약간 리스펙 해주는데 잠깐 반짝보다 꾸준함, 그게 박용택이다. 안타하면 박용택. 지금 사실 손아섭이긴 하지만 안타하면 박용택이지 사실. 레전드 미친 기록이 10년 연속 3할 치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 그냥 꾸준함이 대명사야. 그냥 3할 타자야. 그냥 3할 타자. 미친 것 같아. 10년 연속 3할 어떻게 치지? 한 번 치기는 힘든걸? 그걸 10년 연속, 그냥 연속이 말이 안 돼. 10년 연속 10번, 10번도 말이 안 되는데 연속으로 한 게 미친 사람이지. 당연히 받아야지 33번은. 그리고 좀 아쉽게 못 받은 선수 47번. 근데 이상훈 진짜 아쉽긴 해. 마지막 SK에도 안 가고 잘 마무리했으면은 받을만 했는데 47은 진짜 멋있어 이상훈은. 사실 원래 왼손잡이 47번이 진짜 국룰이거든. 근데 그의 시초, 그의 시작이 이상훈이 아닐까. 왼손잡이 47번 진짜 국룰 번호. 그리고 이제 당연히 받을 선수 뭐 당연히 이제 10번이지. 이제 오지환인데 그냥 오지환이 LG고 LG가 오지환이야 지금은. 뭐 오지환 이제 와서 이적할 것 같지도 않고 우승도 하고 MVP에 주장에 FA로 돈도 많이 받아. 근데 살짝 조금 아쉬운 게 등번호를 너무 많이 바꿨어. 막 2번, 52번, 뭐 7번인가? 막 달다가 이제 10번으로 정착을 했지. 근데 하나만 달고 뛰었으면 더 멋있지 않았을까. 근데 뭐 10번으로 되겠지, 되면. 근데 하나만 달고 뛰었으면 어땠을까? 나는 아쉬움.